시작.
니가 내가 니가 내가 니가 왜 시원하게
자, 오빠야 춤추는 거 보자.
니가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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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
<laughs> 그게 누구 춤이야? 이제 하진이. 하진이.
빙가 빙가
<laughs>
빙가 빙가
이제, 이제 오빠야.
니가 내가
<laughs> 하진이.
빙가.
어이구.
민서 전화겠니까 맞습니까 맞습니까 맞.
<laughs>
빙가 빙가 빙가.
이쁜 짓. 이쁜 짓.
아니야. 비켜세요, 비켜세요, 비켜세요. 에이, 야, 개화주네. 네가 해주세요.
하나, 둘, 하나.
네가 내가 네가 맞음 네가 맞음 맞음 빰빰빰빰빰.
하진이는 나중에 엄마랑 춤추러 가자.
뭐? 왜 엉덩이를 만져?
김은우, 니는 맨날 엄마 엉덩이 만지고 겨드랑이 만지잖아.
네가 내가 네가 맞음 맞음.
오. 이야. 무슨 춤이야 그거?
짱구춤.
응?
짱구는 그렇게 안 하는데.
하진이 해봐, 하진이.
봅시다, 봅시다, 봅시다.
하진이 보자. 이거 이거.
야, 쓰이 쓰이 소이 소이 소이. 엄마, 그건 짱구가 안 한다. 다른 사람들만.
그래 그래 마왕이 하나.
어.
매워?
그래 그래 마왕.
엄마 물.
아, 그래 그래 마왕 말고 삼바 출. 엄마 물.
하진이 매워.
아 이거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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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왕.
하진이 매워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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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하진이 매.
안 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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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따가. 안 돼요. 네가 내 까면 좀 몇 건네.
이거 몇 얼마나
저, 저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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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<laughs>
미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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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가.
뽀뽀.
맞아.
하진 뽀뽀 해봐. 뽀뽀. 뽀뽀. <laughs>
이거 면 얼마나 삶아?
어?
면 얼마나 삶아?
봅시다.
조금만 삶으면 돼.
어떻게든.
그냥 꺼도 돼?
예, 머리도 나겠다. 머리도 나겠다고요. 좀 살려줘요.
사발을 그래 그냥 한다.
은지야 보일러 꺼. 왜?
보일러래. 껐다가 좀 더 온도 올라가면 켜자.
예. 아이고. 어디 만져? 어디 만져? 어디 만져? 어? 이건 누구야? 이건 누구야?
뭐야, 이불.
아, 웃긴다, 웃긴다, 웃긴다. <laughs> 이마밖에 안 보인다.
하진아.
으아. 표정, 표정.
이불 갖고 와, 이불. 자, 이불 갖고 오라. 어, 갖고 뭘 들고 올지 모른다.
날 쏘고 가라. 날 쏘고 가라. 오, 포복, 포복.
원우야, 이모 피곤해. 좀 쉬어, 쉬어야 된다. 그만해.
우와.
자리 깐대.
우와. 자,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 너는 누구냐?
아, 진짜 아파.
하진이.
아진이 엉덩이 만져야지.
아, 옷 벗겨진다, 옷 벗겨진다. 아.